안녕하세요. 코인구조대 김프로입니다. 자, 스테픈 코인이 지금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이 운동화 값이 이제 백만 원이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처참한 가격입니다. 실제로 이 운동화를 사서 삼십 분 정도, 사십오 분 정도를 이제 뛰게 되면은 하루 수익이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이 지에스티 가격이 한 육천 원 정도 했을 때 이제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떨어졌죠. 한 삼십 원 정도 하기 때문에 뭐 수익이 뭐 거의 나지 않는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테픈 코인을 좀 주목해야 될 아, 이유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를 어, 좀 부탁드리고요. 하단에 넘버가 있습니다. 자, 숫자 일 번을 이 번호로 보내주시게 되면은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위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익이 목적입니다. 항상 영상을 보시는 이유는 이 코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 스테픈 코인을 가져온 이유가 스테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뽑아내는 방식을 어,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단기 급등 종목이 좀 많이 검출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일곱 종목이 있기 때문에 숫자 일 번 꼭 보내주셔서 이 일곱 종목 중에서도 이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수익이 목적입니다. 지금 하락이 나왔어요. 비트코인. 기회입니다. 기회. 지금 숫자 일 번 보내주셔야지 수익이 더 나기 쉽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테픈 코인은 지금 오천 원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의 사백칠십오 원으로 거의 뭐 열 토막 이상이 나버렸어요. 모든 프로젝트가 이렇게 흥할 수는 없죠. 그래서 고민이 좀 많으셨던 분들이 있는데 지금 그래도 유지는 되고 있어요. 이 프로젝트가 그냥 없어질 만한 그런 움직임보다도 그래도 아직까지 하루에 뭐 한 시간 반씩 이제, 어, 에너지를 사용하시면서 수익을 조금씩이라도 챙겨 가시는 이 유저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프로젝트가 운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예전처럼 이제 흥하길, 어, 저도 좀 원하는, 어, 편입니다. 왜냐면 업비트 내에서 이렇게 이제 깨끗한 부분이 없어요. 왜냐면 급하게, 진짜 급하게 떨어져 버렸고 다시 반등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이 다 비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업비트 내에서 크게 상승이 나온다면 스테픈 코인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런치패드로 이제 상장을 했습니다. 지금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안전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이 launchpad로 이제 바이낸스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 바이낸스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참 이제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자, 차트는 어, 무너져 가고 토큰 가격은 계속적으로 이제 폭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 되면서 대부분 코인이 상승이 나왔듯이 이렇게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이 상승분을 한 반 정도 다 되돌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스테픈의 지금 좋은 매수가, 이 차 매수가가 좀 이제 중요하겠죠. 이미 어, 다 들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지금 거래량 잘 빠지고 있고 조만간 상승으로 이제 갈 만한 움직임들이 나오는 거 아니면 더 내려가서 대략적인 한 삼백 원 정도의 저점을 찍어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좀 더 매집을 할 수 있는 쉬운 어, 가격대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격이 하락해도 이용자들은 늘어나고 있고요. 스테픈 공식 이제 팔로우 수도 한 육십만 명 이상이 넘어가기 때문에 최근에도 운동 후기들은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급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이 스테픈이 되지 않을까. 그 시, 그 시기가 언제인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올라간다면 갑자기 올라갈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올라갈 만한 코인 중에 하나이고, 저희가 이런 코인을 한 일곱, 여덟 종목 더 갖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스테픈과는 좀 다르고 좀 확실하게 단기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을 일곱, 여덟 종목 갖고 있으니까 어, 숫자 일 번 꼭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쵸? 문자 열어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고 종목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는 거니까 어, 전혀 어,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라인대가 지금 사백칠십사 원 정도를 지금 어, 좀 흘러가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 지엠티 가격이 이제 향후 몇 년 동안 이제 크게 증가할 거지만 한 번 더 하락이 나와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삼백 원 라인에서는 그냥 기분 좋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삼백 원 라인을 잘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단기 차트를 좀 보면은 이 이평선도 여기 보시면 칠 일 이평선, 이십 일 이평선, 오십 일 이평선 이렇게 저, 저, 제가 다 그려놨죠. 지금 이평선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지금. 그쵸? 그 얘기는 뭐냐면 방향성이 곧 결정된다. 비트코인이 이제 상방으로 다시 한번 이제 쭉 올리는 순간 지엠티 코인이 한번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이미 대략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백 원 라인에서 좀 더 매수하세요. 내려오게 되면. 그런 부분이 아니고 그냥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들고 계시는 물량만 들고 가시면 되는 거니까 지금 어, 탈출보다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틀었을 시에 크게 올라갈 만한 코인은 어, 스테픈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중요한 라인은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육백 원을 뚫어야 돼요. 육백 원을 뚫지 못하고 이게 안착을 못한다면 절대 못 올라갑니다. 왜 육백 원이 중요하냐면 여기서의 이제 이 지지와 저항 맞던 거 보세요. 올라가려고 하는 못 올라가죠. 육백 원 라인에 걸쳐서. 근데 이 육백 원 라인을 뚫고 안착을 하니까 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휩수로 이제 내려갔지만 다시 버텨서 올라와줬던 거. 그리고 이제 최근에 움직임 V자가 나와주고 이렇게 파주는 움직임이 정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 파주는 움직임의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순간이 가격대가 어디다? 이 육백 원입니다. 육백 원. 육백 원 라인만 뚫게 되면은, 어, 크게 한번 갈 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많이 남지 않았느냐라고 하시지만 금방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사백칠십오란 말이에요. 그렇죠? 사백칠십오에서 예, 육백 원까지 올라온다고 하게 되면은, 어, 좀 정말 삼십 퍼센트나 되는 수익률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크게 갈 것도 중요하지만 대략적으로 육백 원 라인에서 또 저항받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매도가를 여러분들 오백팔십 원 라인을 잡으세요. 지금 사신다라고 하시면 매도가를 오백팔십 원 라인 잡으시고 추가 매수가를 어디로 잡냐면 이 차, 이 차 추가 매수를 삼백 원으로 잡으세요. 그러면 이거 잃을 일이 없습니다. 잃을 일이. 그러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지금 찔끔찔끔씩 오른다 하시는데 오르는 게 없습니다. 스테픈 코인은 지금 제자리 걸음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지금 자, 이런 박스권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횡보를 이렇게 하는 코인이 있고요. 요렇게 찔끔찔끔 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 위주로 잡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큰 상승이 어, 크게 먹을 가능성이 높아요. 횡보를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좀 애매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수렴으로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깃발형으로도 갈 수 있는 어, 움직임도 많이 나오고요. 그런 움직임은 뭐냐면 아직까지는 어, 방향성이 그렇게 확실하게 결정되지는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횡보하는 라인이 되게 좁아지게 되면은 그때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움직임들이 정말 잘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는 데 있어서의 시작점 자체를 이렇게 횡보하지만 그 폭이 굉장히 좁은 코인들을 찾아보시라는 겁니다. 급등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숫자 일 번을 꼭 보내주세요. 스테픈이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다른 코인들 지금 이 스테픈보다 더 좋은 코인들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숫자 일 번을 꼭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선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지금 스테픈 코인은 제가 보기에는 전혀 나쁜 움직임이 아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여기서 무서워서 손절하고 하고 있지만 어, 조만간 어, 그들이 울 때가 올 겁니다. 자, 육백 원까지 가기에는 아직 삼십 퍼센트라는 어, 수익을 내야지 갈 수가 있지만 금방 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나온 이런 움직임들이 몇몇 나와주고 있다. 그만큼 이 스테픈은 끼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엠에이씨디도 어, 한번 볼게요. 보조지표를 이렇게 좀 보는 데는 차트적인 움직임이 또 이제 중요하죠. 어제 그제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이제 데드 크로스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빠지더라도 저는 일봉보다는 네 시간 봉을 한번 보면은 어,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그렇죠. 네 시간 봉을 보게 되면 이미 쏟아졌죠. 쏟아진 상태에서 다시 이제 회복으로 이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점차 점차 회복이 되면서 예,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 올라올 가능성이 어, 높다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 빨간색 시그널선을 이제 돌파하는 움직임을 나오면서 다시 상승으로 아, 갈 수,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이 라인이 조만간 펼쳐지면서 이 히스토그램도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테픈 코인은 어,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셔도 되지만 추가 매수를 삼백 원에서 더 해야 된다는 것만 아시고 계시면 전혀 무리가 없는 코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쏟아지는 것 같이 보여도 쏟아지면 더 좋은 겁니다. 오히려, 오히려 아래에서 살 수가 있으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횡보하다가 한번 올릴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백팔십 원 라인에 매도를 하시고 삼백 원 라인에 아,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급등 코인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몇 번을 좀 말씀드리는데 아직까지 숫자 일 번 안 보내주신 분들은 안 됩니다. 스테픈 코인으로 어, 인생 역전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한 번을 노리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는 복리에 어, 투자를 하셔야 되고, 그런 투자를 하실 때 있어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종목이 눈이 쌓여가는 것처럼 여러분들 수익을 쌓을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 번을 많이 보내주시고 스테픈 코인 어, 잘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